전 좀 물어보고 싶어요. 그 식판 들고 줄 서서 윤석열한테 계란말이 얻어먹을 때 마치 잘 훈련된 강아지들처럼 그럴 때 없던 초상권이 왜 대정부 질문할 때는 생겨야 되는 건지 음. 좀 본인들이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고요. 그 언론을 제사 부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한 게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예요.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오 년 신문의 날에 신문인협회가 성명서를 낼 때 그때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언론은 제사 부다라는 얘기를 해요. 음. 입법, 사법, 행정부와 더불어서 민주주의를 구성하는 제사 부다라고 자기들이 주장을 해요. 그리고 스스로 이제 국민을 대표해서 어 이제 그 입법 삼 부에 대해서 질문하고 의문을 제기하고 견제하는 조직이 언론이다라고 이제 자처, 자처를 하는 거죠. 어, 그때만 해도 좀 국민들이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통로가 적었고 또 국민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도 따로 없었기 때문에 독재 정권이었으니까 설득력이 있었어요. 근데 언론 자유를 만들어낸 건 시민들이거든요. 국민들이에요. 기자들이 언론 자유를 얻어준 게 아니라 국민이 언론 자유를 얻어준 것이고, 그리고 그에 입각해서 이제 자기들이 이 자유롭게 입법, 사법, 행정부에 대해서 질문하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건데, 근데 이 사람들 최근, 최근이 아니라 수십 년 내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언론 자유는 국민 일반의 자유가 아니라 언론인의 자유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첫 번째 문제예요. 음. 언론인의 자유라고 주장을 하는데, 이제 만약에 정말 저 제사 부를 자처한다면 국민의 감시를 받아라. 예, 국민의 감시를 받아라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걸 스스로 어, 본인들이 인정해야 돼요. 자, 저는 이제 씨씨티비 설치한다고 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언론 자유는 언론인의 자유가 아니라 국민 일반인 누리는 자유고, 그 자유에는 언론인의 그 태도, 질문 이런 것들을 평가할 국민의 권리가 포함되어 있다. 이걸 좀 확인, 어, 확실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